근데 예전에 약간 갖고 싶은 거를 적어놓고 그게 뭔가 하나씩 클리어해 나가는 재미가 있었었는데 요즘 최근에 갖고 싶은 게 많아졌고 또 그걸 한번 정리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네, 이렇게 봤습니다. 첫 번째, 결국은 다 그거지만 피부관리 다니고 싶어요. 그리고 또 사야 되는 거 화장솜 사야 되고, 화장솜 사야 되는데 이것도 네, 아직 못 샀고, 그리고 클렌징 워터, 화장 지우는 거 클렌징 워터 거의 다 써갖고 이것도 사야 되고, 그리고 지금 리츠 주식 하나 사고 싶은 거 있는데 150만 원짜리 <laughs> 이거 좀 사고 싶은데 그냥 네, 안 사고 있고, 저 약간 팔찌 이런 거 좀 가녀려 보이고 고급져 보이는 거 갖고 싶어요. 팔찌라 그래야 되나? bracelet이라 그래야 되나? 뭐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갖고 싶고, 시계, 손목시계 갖고 싶어요. 손목시계 싸구려 하나 샀었는데 뭔가 애플워치나, 애플워치 근데 사실 제가 아이폰 안 써서 의미는 없을 것 같고, 손목시계 좀 고급져 보이는 거 갖고 싶고, 그리고 귀걸이 약간 링귀걸이를 한번 사봤는데 저한테 생각보다 잘 안 맞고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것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귀걸이 한 약간 이런 일자로 늘어지는 약간 파티용 귀걸이 같은 거 하나 사보고 싶어요. 그리고 비타민 사 먹어야 된다. 비타민 C? C 사 먹어야 돼요. 이거 사야 되고, 그리고 여름 운동복 바지. 제가 운동복을 그렇게 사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냥 어떻게든 버텨봤는데 지금 너무 일단 덥습니다. 일단 덥고 그래도 좀 있으면 또 더위가 가실 것 같아서 일단 참아보고는 있는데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네, 운동복 바지 사고 싶고, 그리고 또 뭐가 있으려나? 저 누구 선물 줘야 돼갖고 GS 주유소 상품권 사야 되는데 이거 싸게 사는 방법 아시는 분 어디서 사는지 알려주세요. 이거 사야 되고, 그리고 저 헤어 트리트먼트 사야 돼요. 이번에 새로 산 게 뭔가 망해가지고 이거 새로 사고 싶고, 그리고 그 뭐시냐? 글리터인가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글리터 아니고 막 이렇게 눈, 코, 입 이렇게 있으면 막 이렇게 막 노출된 데 광내주는 거 있잖아요. 빛내주는 거. 뭐라고 그러지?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. 블러셔 아니고 뭐 하여튼 이거 사고 싶어요. 오늘 판교기린한테 지랄지랄 했지만 나도 사실은 노트북이 필요하다. 근데 아직 집에 있는 노트북을 체크를 안 해봐서 이건 체크하기 전까지는 사실 살 수가 없다. 노트북을 지금 회사 거를 쓰면서 막 매일 막 옮기고 지고 이고 지고 다니는데 너무 힘들어요. 사실 너무 힘들고 노트북을 맥북이든 뭐든 누가 사줬으면 좋겠다.
네, 잘 생각이 나지 않는 관계로 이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부관리 100만원, 화장솜 1만원, 클렌징 워터 1만원, 리치 150만원, 팔찌 얼마려나? 안 사봐서 모르겠네. 5만원? 손목시계 5만원? 모르겠습니다. 손목시계 더 비싸려나? 귀걸이 2만원? 모르겠습니다. 비타민 2만원? 운동복 바지 2만원? 주유소 상품권 한 3만원 정도 사고 싶은데 모르겠고, 헤어 트리트먼트 한 2만원? 이거 화장품 1만원? 노트북? 노트북 얼마 하지? 200만원 하려나? 그래서 뭐 저한테 이걸 뭐 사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그냥 제가 혼자 정리해본 거고요. 유일하게 가능성이 있는 사람은 엄마 정도? 하하하. 여기 있는 거 다 사려면 한 얼마 정도 필요하려나? 한 500만 원 정도면 다 살 수 있겠네요. 이렇게 쉽게 해결되는 착한 여자랍니다. 안녕.